똑똑.
네.
어, 혹시 여기 신체 나이는 삼십 대인데 정신연령은 십 대라는 명민준 씨.
아, 본인 앉으세요.
아니요, 명민준 씨 맞나요?
네.
아, 네네.
네. 그, 뭐, 뭐예요? 그거?
날로 날로 영해지고 있다고 정신 상태가.
아, 영해지고 있다고?
아, 네.
좋은 겁니까? 저는 이제 젊게 살고 어리게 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점점 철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음, 철이 없어진다?
네. 네.
왜 그럴까? 일은 많이 하는데 왜 철이 없어질까요?
그러게 말이에요. 저도 그게 참 궁금해요. 왜 그럴까?
일을 많이 해서 철이 없어지는 거 아닐까?
이- 너무 일만 해서?
동심으로 더, 음, 동심으로 더 돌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
아, 알겠습니다.
음, 네.
음.
자, 뭐 일을 너무 많이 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의 주제가 바로 일자리, 고용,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음. 근데 명수쌤은 어떻게 더 요즘에 일자리가 늘어나가지고 이런 걱정 안 하잖아요.
음, 저는 이제 뭐 박리다매로 단가가 낮은 대로 여러 가지 뛰니까.
어느
하지만 제가 어디서도 이야기 안 해주는 거를 취합해서 알려드립니다.
진짜로?
음.
진짜로?
어, 왜냐면은 내가 이따가도 얘기할 거지만 미국의 경제 대통령이라고 하는 레전드가 있어.
음, 음,
래리 서머스라고 예전에 이제 재무부 장관도 했었던 사람이야.
음, 음,
엄청 레전드야. 그 사람이 이 고용시장, 미국의 고용시장이 요즘 엄청 탄탄하거든?
음, 음, 음.
왜 그래요? 지금 경제 안 좋다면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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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불황이라면서요. 고금리라면서요. 기업들의 실적 안 좋다면서요. 왜 이렇게 실, 이 고용시장 좋아요? 그러니까 래리 서머스가 모르겠는데 이랬어.
어.
그러니까 오늘 제가 그 모르겠는 거를 알려드립니다. 래리 서머스, you listen carefully.
아니, 우리나라는 지금 고용 한파다, 뭐 희망퇴직 이런 얘기 나오는데 미국은 지금 아니라는 거지?
음,
금리는 다 올려놓고?
미국은 내가 얘기를 해줄게요.
음,
이 오늘 이 얘기를 왜 하냐. 한 달에 한 번씩 미국의 월간 고용보고서가 나와요.
음,
정부에서. 근데 그 고용보고서 안에는 미국 안에서 고용시장이 어떻게 움직였냐를 얘기를 해줘요.
어,
근데 이게 원래는 우리나라 사람 입장으로서 내가 남의 나라 일자리까지 뭘 걱정을 하겠어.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쳐요.
주식에?
어, 왜냐면 지금 연준, 그러니까 미국의 중앙은행이 얘기하는 게 우린 딱 두 가지만 보겠다.
어, 음,
고용시장 그리고 물가.
음, 음.
물가가 잡혀야 되고 그리고 고용시장이 깨져야 돼. 사람들이 직업이 없어야 돼. 그래야지 우리가 금리를 낮춰주고 완화시켜주겠다는 거거든.
아니, 근데 이론적으로는 알겠는데 사람들의 직업을 뺏는다는 게 그게 그런 사상이 말이 돼요, 근데?
음. 지금 미국 중앙은행의 입장은 경제가 과열이라는 거야. 그리고 과열의 한 축에는 고용시장이 너무 탄탄하다는 거지.
음, 그렇구나. 좀 이해가 좀 안 되긴 하다.
음, 지난주에 월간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됐어요.
그게. 음, 네.
일월 거가. 그런데 예상치가 일자리가 한 십팔만 개 정도 늘지 않았을까 새롭게 이렇게 생각을 했어.
어.
근데 실제로 고용보고서를 까보니까 고용보고서가 오십일만 칠천 개 일자리가 증가했다고 나왔어.
그러면 거의 세 배예요?
세 배, 이 점 칠오 배 높게 나왔어. 그러니까 일자리가 넘쳐나는 거야.
와.
그리고 실업률 있지, 실업률.
응,
실업률을 보니까 삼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어. 삼 점 사 퍼센트는 뭐냐면 완전 고용 중에서도 완전 고용이야.
응. 아, 거의 없다고 봐야 돼, 그러면?
삼 점 사 퍼센트는 사실 오차 범위 플러스 직업을 뭐 갖고 싶어 하지 않는 사람들, 뭐 아니면 지금 자발적으로 뭐 구하는데 살짝 쉬고 있는 사람들, 약간 그런 짜잘짜잘한 거 모아가지고 퉁치면 삼 점 사 퍼센트는 그냥 자연 실업률이야.
응. 아,
실제로 직업을 갖고 싶은 사람은 다 가지고 있다고 보면 돼.
그러네. 오히려 일자리가 남네, 그러면 지금.
그렇지.
그치? 응.
실업률 삼 점 사 퍼센트가 천구백육십구 년 오월 이후에 오십삼 년 만에 최저치예요.
응. 뭐야, 미국 잘 사네.
미국은 지금 뭐 이코노미스트들 놀라웠다고 그러잖아. 미국은 직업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미스테리로 남았어.
어,
아니, 금리를 지금 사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올려버렸는데 사-, 기업 실적 아작나고 다 자른다며.
응,
자른다는 소식만 들리는데 왜 일자리 이렇게 많이 늘어나는 거야? 이거 무슨 상황이야? 그래서 이제 레전드를 찾아갑니다. 이거 뭐예요?
어, 어,
래리 서머스라고 이제 아까 말한 재무장관.
음,
얘 하버드대 교수거든.
어,
이 미국 경제가 어, 급랭할 위험이 있다 라면서도 결국은 지금 고용시장이 탄탄한 거는 불가지론, 모름의 영역, 무지의 영역에 있다.
응, 응, 응.
알 수 없는 실제를 인정하는 것을 견지해야 된다. 모른다는 뜻이야. 잘 모르겠다.
진짜 모른다는 거야? 아니면, 아, 나도 방법이 없다, 이런 의미야?
방법은 얘가 찾는 게 아니지. 해석만 하는 건데.
해석도 못 하겠다, 지금. 이 현상을.
어, 해석을 못 하겠다는 거야.
그럼 통계를 보면 되잖아. 전체적으로 아까 오십 몇만 개가 늘었다 했잖아.
음.
그럼 그 오십만 개가 어떻게 나왔을 거냐? 뭘 더해.
근데 오십만 명 중에서 대부분의 일자리가 일월 달, 십이월 달에는 홀리데이 가는 경우에 서비스업, 뭐 숙박, 뭐 여행 이런 고용 수요가 꽤 있었다는 거야.
음, 음, 어, 어, 어,
그래서 그게 굉장히 많았어서 일시적인 그런 사이클의 직업들이 꽤 있었다.
음, 어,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런 걸 감안해서 예상치가 원래 삼십만까지가 최대 늘어봤자 삼십만이겠다 했는데 보니까 오십만이나 는 거야.
어, 음, 음. 그러면 기업들이 사람을 자르는 것보다는 더 많이 채용하려고 했다는 거네?
맞습니다.
경제 어렵고 고금리인데 어떻게 사람을 더 뽑지? 지금 이런 상황에서?
그래서 미스터리다. 우리가 왜 이게 더 충격이냐면 이거 고용보고서 나오기 전에 사람들이 고용이 아작났을 거라고 기대를 했어.
응,
왜냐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그리고 뭐 세일즈포스 이런 빅테크라는 그런 기업들이 최근에 진짜 역대급 감축에 나섰거든.
응, 어, 어, 어. 그래. 응,
각 인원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감축을 했어요. 그래서 구글은 만 이천 명, 마이크로소프트는 만 명, 세일즈포스가 팔천 명.
응, 응,
올 들어서 이 테크 기업에서만 팔만 육천 명이 한, 한 달 사이에 직업을 잃었습니다.
응.
팔만 육천 명. 그러니까 적은 숫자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고용이 십팔만 개 늘어났다, 뭐 삼십만 개 늘어났다, 오십만 개가 늘어났다 이 수준이니까 거의 십만 명 가까이 잘렸다는 건 적은 수치는 아니에요.
음, 어,
근데 요 인원들이 다 어디론가 흡수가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모르겠는 상황, 미스터리한 상황에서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신기하다.
오늘 내가 해석해서 래리 서머스한테 알려줍니다.
음,
나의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미국 고용시장은 절대 안 깨집니다. 미국은 이런 낮은 실업률, 사람들이 모두 직업을 가진 이 상황이 길게 유지될 거예요.
음, 음, 음,
그 뜻은 뭐예요? 내가 앞서서 얘기했다시피 미국의 중앙은행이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낮다.
음,
자, 요거는 두 가지 분야로 나눠봐야 돼요.
음.
첫 번째로는 일반 일자리 분야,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술 일자리 분야.
일반 기술.
두 가지로 나눠야 됩니다. 최근에는 기술 일자리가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우리 사회에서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쌤, 기술 일자리라는 게 화이트 칼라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음, 화이트 칼라는 아니고 개발자들, 아니면은 뭐 인터넷 마케팅 하는 사람들, 아니면 뭐 유튜브 관련돼서 뭐 그런 온라인의 컨텐츠 관련 종사하는 사람들, 뭐 이런 것들.
어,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전문직이죠.
그런 사람들인가?
프로, 프로그래머들, 아니면 온라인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 테크, 기술직 종사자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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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사람들 이렇게.
자, 일반적인 일자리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국에서는요, 지금 되게 이상한 사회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나라에서도 역시나 적용되고 있는 사람인데, 요 실업률을 계산할 때요, 통계에 분자 분모를 넣는데, 어, 그 분모에 통계 넣는 거 중에 일을 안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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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할, 어, 자발적으로 일할 의지가 없는 사람들은 통계에서 빼버립니다.
자발, 자발적인 실업자들. 음, 음. 어.
근데 그 통계가 잡힐 때 미국에서 이렇게 일을 안 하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아, 진짜? 안 해도 되나? 실업급여를 받으니까?
적게 벌고 적게 쓰자야. 코로나 때 실업 어느 정도 paycheck를 받아가지고 지원금 받아서 생활하던 사람이 넷플릭스랑 게임을 해보니까 아, 오히려 나는 일 안 하고 적게 쓰고 그냥 집에 빈둥거리는 게 더 나은 것 같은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일을 아예 안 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렇구나. 어, 일을 줄이거나 그냥 요만큼만 해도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음, 음. 그러니까 오십만 개 일자리가 늘어난 게 이해가 되지. 공고를 하는데 사람들이 구인은 하는데 구직을 안 해.
어,
뜯어보니까 실업률이 삼 점 오오 퍼센트일 때 구인율, 기업들이 구인, 기업들이 구인을 하려는 게 육 점 사 퍼센트인 건 진짜 높은 거예요.
어, 더 높아. 어,
예전이었으면 한 사 퍼센트 돼야 정상일 겁니다.
어, 어.
근데 이 실업률이 보여주는 거 이상으로 훨씬 더 수요가 있는 거다.
야. 아니, 그럼 이건 하나의 트렌드라고 봐야 되는 거야? 그냥,
트렌드입니다. 이게 되게 황당한 거야. 자, 미국은 노동자들이 bargaining power가 세졌어. 협상에서 우위가 있어. 나 일 얼마 줘. 그리고 요 조건 달아줘. 안 그러면 아, 일 안 할래. 집에 가서 그냥 넷플릭스나 보지 뭐.
이래버리는 거야.
믿는 게 뭐야?
어?
믿는 구석이 뭐야? 돈이 그렇게 급하지 않은 이유.
안 쓴다니까? 그냥 돈을? 안 쓰고 그냥 안 벌고 안 쓰겠다.
아니, 그래도 어떤 한 가정의 가장이나 책임감이 있는 사람들은 내 생각보다는 가족을 또 생각하면 돈을 벌어야 되잖아.
음. 음. 그러니까 딱 먹고 살 만큼만 버는 거야. 다른 데 취미나 뭐 이런 데 잘 안 쓰고. 그러니까 애초에 그, 그거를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생활은 되되 더 많이 벌어서 더 많이 쓰고 저축하고 막 이런 분위기가 없어지고 있다는 트렌드를 이해하면 돼.
음, 음,
이천칠 년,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갑자기 실업률이 높아진 적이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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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는 일하던 사람들이 전부 다 타격을 입었어요.
음,
근데 그 이후에 사람들이 대학을 나온 사람들은 다 회복을 했는데 대학을 안 갔던 남자들의 참가율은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네. 일자리 많잖아요.
그러니까 일자리 많은데 일을 안 한다는 거야. 거기다가 플러스 요때는 지금 금융위기 때 얘기를 하는 거잖아.
응.
근데 고학력 고소득 남성들도 일을 덜 하기 시작했대. 이게 중요한 차이가 있어.
아,
이때 금융위기 이후에는 사람들이 일하기 싫어서 근로시간을 줄인 게 아니라 노동 수요 자체가 회복을 안 했던 거야.
응. 그치? 어, 어, 내, 나, 아, 나는 하고 싶었는데 못한 거야?
시장 자체가 안 좋았던 거야. 근데 지금은 그렇지.
어, 어.
근데 지금은 사람들이 아예 일을 안 하, 일을 할 수 있는데 일을 덜 하겠다라고 선택을 하고 있다는 거야.
이야, 그렇구나.
음, 그래서 실제로 데이터 survey를 보면은 나는 일하는 시간을 줄이고 싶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
응.
젊은 사람들, 이십오 세부터 오십사 세. 이걸 working population이거든.
어, 어.
workforce. 특히 일을 원래 많이 하던 사람이 일하는 시간을 줄인 겁니다.
주 노동층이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거야?
그렇죠. 일하는 시간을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로 줄이고 싶어 한다. 나 파트타임 할래.
음,
주당 사십 시간 일하다가 삼십칠 시간, 삼십팔 시간만 일하는 식으로요. 예를 들어서 금요일 오후에는 난 일 안 할래. 작가님이 말한 가족을 부양해야 되는 진짜 저임금 근로자들, 임금이 낮은 사람들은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오히려 일하는 시간이 늘었어.
음,
그래서 이 고용보고서를 뜯어보니까 한 사람이 더 길게 일하는 시간이 늘어, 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진짜 돈이 필요한 사람들은 길게 일하고 오히려 어느 정도 적정 수준에 올라와 있어.
음, 어, 어.
가족을 부양할 만큼 정도는 돼. 애 학원 보내고 뭐 하고 이러면은 그냥 안 벌고 안 사겠다는 트렌드야.
아, 그럼 이 실업률에서 노동 시간 자체가 줄었다기보다 노동하는 사람들의 절대적인 수가 줄었다는 거네.
그렇죠.
그렇지?
일하고 싶어하는 수요 자체가 줄어든 겁니다. 젊은 남성이면서 대학 교육을 받은 고학력층이 워라밸을 중심으로 트렌드가 확산이 되고 있다.
그렇구나. 아.
그래서 사람들이 어, 선택적으로 일자리를 구하고 있기 때문에 애초에 일하려는 사람 자체가 별로 없어지고 꼭 돈이 필요한 사람들은 오히려 N잡을 해서 일하는 시간 자체는 더 저소득층은 늘어났다. 이런 트렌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런 상황에서 계속 금리 높, 금리 높인다고 이게 돼? 해결이 돼? 이미 문화 자체가 사람들의 뇌구조가 이렇게 바뀌었는데?
그래서 미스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면은 어떻게 되느냐. 정말 좋은 지적이에요. 그럼 지금 금리가 높잖아.
음,
그러면은 기업들이 굉장히 고통에 시달립니다.
음, 음,
왜냐면 비용이 많이 나가잖아. 투자도 안 해. 너 내가 들어오던 돈도 안 들어와. 그리고 장사도 잘 안 돼. 대출 비용은 더 많아. 그렇잖아.
음,
그럼 기업들은 시달리죠.
음.
그러면 임금을 깎으려고 그래. 그럴 거 아니야.
그쵸? 그쵸. 음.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어?
그만둬.
아예 안 해.
그치. 나 딴 데 가도 되는데?
그냥 일, 일 안 해. 나 그냥 집에서 넷플릭스 볼래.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일자리도 많은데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요 현상이 일어납니다. 로봇을 들여요.
어, 어,
로봇이 뜨겁게 달궈진 기름통에서 치킨을 튀깁니다.
어, 이렇게.
치킨 로봇. 교촌치킨 가맹점 사장님이, 김종복 사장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한 명의 인력을 충분히 대체해서 사용 가능하다고 생각한다.
이거, 음, 영상 볼 수 있어요, 쌤?
피크가 아닌 시간에는, 이거 그 뉴스예요, 리포트.
아, 진짜?
이렇게.
와, 대박이다.
자,
아니, 정말 대박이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 사람보다, 그리고 미숙한 알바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오류가 줄어들지.
그치.
근데 이게 가격이 문제였거든? 근데 로봇이 이제 다 대중화되면서 가격이 점점 싸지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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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규모의 경제. 치킨 로봇 한 달에 대여하고 유지하는데 백만 원.
사람 쓰는 것보다 싼 건가?
일반 직원 인건비보다 저렴하대잖아. 그러니까 일반 커피숍 같은데 아메리카노는 물론 카푸치노, 에이드처럼 다양한 음료를 만듭니다.
어, 음, 어, 어,
이렇게 음료 만들잖아요. 요거 평생 쓸 거를 육천만 원, 일억 정도 사서 이 년만 굴려도 비이피가 나오는데 사장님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소, 아,
이러니까 로봇으로 대체가 돼 버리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오히려 기업 입장에서도 계속 구인하는 그런 저가의 노동은 다 그런 걸로 해버리고, 고가의 노동은 사람들이 안 오니까 구인을 내도 사람들이 잘 안 오는 거죠.
음. 아, 근데 명수쌤, 우리는 왜 이렇게 열심히 일하죠?
뭘요?
약간 현타 맞지 않아?
저 일하는 거, 저 일, 일하는, 일하는 거 아닌데요?
현타, 현타 오지 않아? 네? 지금 일하는 거 아니에요?
네.
놀러 왔어요, 그럼 여기 지금.
전 취미예요.
아, 이거 지금 취미로 하는 거예요?
네.
그렇구나.
음.
난 여기가 사활을 걸고 있는데.
아, 그래요?
서로 이제 생각하는 게 많이 다르네요.
음, 사활을 거는 것처럼 해주세요, 그러면. 제발. 네. 취미인 내가 더 열심히 해. 뭐야? 그리고 요거는 이제 국제정세로 조금 넘어가 볼게요. 자, 미국의 일자리가 마르지 않는 세 번째 이유. 리쇼어링이라고 들어봤어요? 해외에 진출한 국내 제조기업을 다시 국내로 돌아오도록 하는 정책이에요.
해외에 진출한 국내 기업이 다시 돌아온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난징, 뭐 중국, 미국 이런 데 공장 짓잖아.
어,
너네 한국 와서 지어. 안 그러면 너네 뭐 여기 뭐 장사 못하게 한다? 이렇게 협박하면서 당근과 채찍을 하는 게 리, 리쇼어링이에요.
어, 음.
지금 미국은 역대급 정책을 쓰면서 지원책을 온갖 수단을 다 동원하고 협박해서 모든 기업들을 다 자국 내 공장을 지으라고 하고 있어요.
어, 저 생각나는 거 있어요, 쌤.
네.
아이알에이.
아이알에이 맞습니다.
그것도 공장을, 전기차 공장을 미국에 지어라라는 거였잖아요.
맞습니다.
음.
반도체 공장, 전기차 공장, 배터리 공장 다 미국에 지으래요.
음, 음. 그러면 일자리가 늘어나겠네?
그렇지. 여기서 늘어나는 제조업 일자리, 특히나 이렇게 기업에서 실적이 나서 사람들한테 적정 임금을 높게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은 다 미국에다 공장을 짓긴 짓고 있어요.
와, 미국은 그걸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럼요.
일자리 만들어주려고?
플러스 안보 이슈, 기술 이슈 뭐 이렇게 있지만 일, 결론적으로 일자리가 늘어나는 효과가 있죠.
음, 오, 음.
음. 그래서 딜로이트가 십일월 날 보고서를 발표를 했는데 제조기업의 육십이 퍼센트가 생산 능력을 reshoring, or, or nearshoring을 하기 시작했다고 응답.
Nearshoring은 뭐야?
리쇼어링이랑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미국 근처에다가 짓는 거지.
아,
하기 시작했다. 제조기업의 육십이 퍼센트가.
그렇구나.
음.
우리는 제조기업, 제조기업 대부분 공장들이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 이쪽에 많죠.
그쪽에 많죠. 이 베트남, 인도네시아, 인도, 그리고 뭐 중국 뭐 이런 데 있지만.
음. 어쩌면 그럼 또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쌤 말 끊어도 죄송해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또 깡물 마시는 거 아니죠? 물어봐도 될까요?
물어보세요.
네. 우리는 싸니까, 인건비가 싸니까 그쪽에다가 공장을 짓잖아요.
맞아요.
근데 미국은 또 비싸지 않아? 인건비도 잘 주지 않아?
그래서 기업들이 문제인 거예요. 그 인건비가 비싼 거를 정부에서 지원금과 세제 혜택으로 퉁쳐주겠다는 거야.
응.
음.
음, 그럼 좋잖아. 기업 입장에서도.
기업 입장, 기업 입장에서는 좋은데 지금 현대차처럼 너네 보조금 안 준다?
퉁쳐주니까. 응.
아이알에이 빼준다?
어,
이래버리면 현대차가 지금 나와서 얘기했잖아. 나 우리 이러면 수제 타산 안 마, 마진 안 남아서 우리 못 지어.
그렇지. 음, 음,
그렇게 엄포를 또 놨어요. 그러니까 그런 채찍과 당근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
음. 답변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딜로이트는 지난해 미국 기업의 리쇼어링으로 미국 내 일자리가 삼십오만 개 가까이 창출될 것으로 전망했다. 근데 이 삼십오만 개는 뭐냐?
음,
직접 창출이에요. 직접 창출. 기업들이 가면서 공장을 짓는 것만으로 창출되는 일자리가 삼십오만 개.
음.
실제로 이것도 굉장히 낮게 잡은 겁니다.
훨씬 더 많을 거라는 거죠?
훨씬 더 많을 거라는 거고, 저기에다가 간접 고용까지. 그러면은 실제로 저거에 뭐 다섯 배, 열 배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적은 숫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미국 너무 좋은 나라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정책적으로도 이렇게 리쇼어링 해버리고, 어?
미국인들에게? 음, 음.
거기다가 뭐 사람들이 일 안 하려고 그러고 지원금 주고, 그리고 요즘 뭐 취미 하면은 집에서만 있어도 할 게 많잖아.
야, 그죠. 할 게 많죠. 음.
넷플릭스 그냥 하루 종일 보고 있어도 컨텐츠의 홍수에 빠져서 열두 시간을 보낼 수가 있는데 뭐하러 밖에 나갑니까?
닌텐도 하고. 그렇지.
다 돈인데. 자, 그래서 요런 상황 때문에 일반적인 일자리 기준으로는 미국에서는 일자리가 마르지 않고 있다.
야,
이거 일시적인 효과 아닙니다. 일시적인 효과 아니고 이거 계속, 계속 이렇게 가요. 자, 이게 일반 일자리.
야.
여기까지 소화됐죠?
음. 네네.
음. 자, 그러면 내가 아까 얘기한 기술 분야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아까 작가님이 어디로 그럼 일자리가 쏠리고 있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네.
난 이 지금 미국 고용 미스테리 자체가 굉장히 큰 사회적, 경제적 의미를 담고 있다고 봅니다.
음.
왜 그러냐면 이제 우리 사회가 아이티화 된 거야.
음. 음. 음.
모든 산업이 다 디지털화 돼버린 거야.
음. 음.
그래서 개발자들, 아이티 종사자들, 요 사람들만 일자리가 넘쳐나고 있어요. 코로나 팬데믹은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하고 언택트 시대와 뉴노멀 시대를 몰고 왔습니다.
음. 음.
노동시장의 현재 위기 속에서 아이러니하게도 개발자의 몸값은 급등하고 있어요.
음.
개발자 모임에 가면 아, 나 잘렸어. 그러면 나 잘리면 이 사람들이 다 딴 데를 간다는 거예요.
음.
좋은 조건으로 이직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음. 음.
많은 기업들이 디지털 전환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기 때문이다.
음.
바이러스가 덮치면 공장이 문을 닫아야 되므로 자동화의 필요성을 느끼게 된 것이다.
음.
미래 사회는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해 나갈 것이며 아이티 기반 산업이 주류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요? 구글 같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테크 기업이 십만 명 잘랐다고?
어, 다른 데 가지.
십만 명 어디 갈까요? 다른 데가 아니라 아무 데나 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현대차 같은 그런 자동차 기업이 구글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필요했을까요?
어디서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음,
아예 필요 없었죠.
그치? 음, 음,
왜냐면 걔네 아이티 부서는 따로 있어서 아이티 뭐 그냥 만드는 거 뭐가 있겠어.
음, 음, 음,
작았지. 지금은 현대차 하면은 뭡니까?
음,
자율주행, 모든 다 대시보드가 전자로 돼 있고 거기다가 뭐 뭐도 개발해야 되고 마케팅도 온라인으로 해야 되고 안 되는 게 없어요.
음, 음,
그 안에 인포테인먼트도 개발해야 되고.
음,
그러니까 저기서 여기서 테크 기업에서 잘린 능력자들, 개발자들이 어디로든 가는 거야. 그래서 얘기가 뭐 테크 기업들의 역대급 감축한다는 거는 일자리에 전혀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였다.
음, 그러네. 음,
자, 그리고 이 테크 기업들이 뭐 구만 명 잘렸다, 십만 명 잘렸다 얘기하잖아요.
음, 음,
이거에 통계에 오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용보고서 쇼크 받았던 거 왜 그랬다 그랬어요? 이렇게 감축 얘기가 무슨 일이라도 나는 것처럼 뉴스가 나왔었는데 고용보고서는 서프라이즈로 나와서 그렇잖아요.
음, 음, 음,
이 감축에 대한 언론의 설레발이 왜 설레발이었냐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이런 데는 전체 인력 중에 상당 부분이 해외에 가 있어요.
음,
글로벌 기업이에요. 상당 부분은 베트남에서 개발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인도의 개발자가, 고급 개발자가 얼마나 싼 줄 알아요?
음,
우리나라나 아니면 미국에서 진짜 그래픽 개발하는 거 인도에다가 아웃소싱 맡기잖아요.
엄청 싸게 합니다. 아, 십분의 일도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한 이십분의 일 가격으로 해요. 그런 능력자들이 저기 멀리 바다 건너서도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구글에서 만 이천 명 잘랐대요. 이 만 이천 명 중에서 실제로 미국에서 잘린 인원이 몇 명이나 될까?
음.
이걸 계산에 안 넣었던 거야.
음. 어, 명수만 알려주고, 음, 보도가 됐.
그렇지. 미국 잘린 거 플러스 이 일자리는 미국 고용보고서니까 괴리가 있지.
음, 음,
그러니까 테크 기업들이 layoff 한다 그래서 그 인력들이 다 어디로 가고 그 기업, 그 잘린 인력들이 다 미국인이라는 보장이 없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아까 이렇게 테크 기업들이 막 난리 쳤다고 막 그랬는데 미국의 테크 기업들은 시가총액 자체가 어마어마합니다.
음, 음.
근데 실제로 고용하는 사람들은 적어.
거기는 사람이 별로 필요 없나?
그렇지. 왜냐면 사실 매출을 내는데 코딩 천재 한 명이 코딩을 해서 알고리즘 넣어서 엔터 딱 쳤어.
어, <laughs> 아,
그러면 그게 만 인분, 십만 인분을 해버리는 거야.
음, 아, 아,
그 실제로 고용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다른 데보다.
음,
그래서 여기서 잘렸다고 막 난리를 치는데 information, 아이티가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잖아요.
네.
어, 이제는 몰랐다는 걸 거짓말까지 치는, 알았다는 걸로 거짓말 치는 영역까지 왔습니다.
아, <laughs> 네.
아이티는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입니다.
어, 네.
네, 정보기술이에요.
네.
정보기술. 정보기술.
네.
<laughs> 인포메이션. 인포메이션은 정보입니다.
네. <laughs> 그건 알아요.
테크놀로지는 그래요?
네.
테크놀로지는 기술이에요.
기술이요. 네.
그걸 줄여서 테크라고 불러요. 어, 알아요?
알아요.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자, information is a small sector. 섹터가 작은 섹터다. 해봤자 삼백만 명이 좀 넘어간다는 거야. three million. 혹은 전체 미국 노동시장의 이 퍼센트밖에 안 된대. 시가총액은 애플이 시가총액 일 위잖아.
네.
이천조잖아.
네.
근데 고용은 전체 미국 시장, 고용시장에서 이 퍼센트도 안 된다는 거야. 심지어 여기는 지금 인포메이션이잖아요.
음.
테크놀로지가 안 들어갔습니다.
어.
이건 더 크게 들어간 거예요.
음, 음.
테크놀로지 포함해서.
어. 근데 이 퍼센트가 안 돼.
아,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막, 아, 막 테크 기업들 막 큰일 났다. 역대급 감축이다. 아니라고.
아.
설레발 치지 말라고. 얘네 자르는 거 고용시장에 큰 의미 없다고.
음.
그래서 지금 고용시장은 요렇다.
음.
미국 시장은 고용시, 고용시장이 안 깨진다. 자, 여기까지 얘기를 했어요. 민간하고 테크 분야 나눠서. 그래서 이거 예측을 이렇게 쉬운데 못했다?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판타지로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똑똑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음.
자, 그래서 결론을 얘기를 하자면 고용시장이 미국에서 안 깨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연준으로 돌아가서 미국 중앙은행으로 돌아가서 금리가 높은 상황에서 더 높게 더 길게 유지될 가능성이 크다. 왜냐하면 고용시장이 안 깨질 거니까.
아니, 이게 문제가 뭐냐면 얘네끼리의 문제면 상관이 없어.
음. 음.
근데 우리가 지금 다 고금리가 된 게 미국 때문이라며.
맞아요.
그럼 우리만 계속 지금 터지는 거 아니야.
그게 결론입니다. 미국 시장은 탄탄하다고 우리나라도 아 이게 아 미국은 좋으니까 우리나라도 좋겠지, 이거는 생각하기 금물입니다.
응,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응, 응, 응,
미국이 고금리가 되면은 우리나라는 그만큼 미국처럼 탄탄한 그런 플랫폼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죽어나는 거야.
응, 응,
그러면 진짜 겨우겨우 버티면서 힘든 시기가 길게 이어질 수 있다는 거.
응, 응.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계속 이렇게 당해야 된다. 이 금리가, 금리는 계속 올리거나 계속 이 고금리가 유지될 텐데.
허리띠를 졸라 매야지. 방법이 없지. 그냥 미국은 고금리를 계속 높게 유지할 것 같고 우리는 좀 그런 고통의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다. 꽉 잡고 대비를 많이 하자.
음. 금리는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인플레이션이 좀 떨어질까?
끝내자. 좀 끝내자. 아, 끝내.
이러니까 내가 물어보지도 못해. 난 아직.
나 여섯 시 반이야. 가야 돼.
알았어.
어. 자, 됐죠?
넵.
네.